두 팀.
저기 내 근처에 내렸어. 붙을 준비는 돼 있겠지.
빨리 빨리 빨리! 공격받고 있어.
어? 몇 팀이에요?
언더.
쉴드를 부숴놨어.
두, 한 팀, 한 팀.
장전 중.
어, 여기, 여기, 여기.
이쪽 거기 있어.
본신이 보내지. 아하, 역시 조중력.
어,
봐.
개피 하나.
위에 있어요, 위에.
이런 맞았잖아.
둘 다운.
다음 링까지 멀어. 나는 아니지만 너희에겐 말이야.
적을 또 처치했다. 그래, 이제야 말이 좀 통하네. 해보자고. 적 처치. 내가 처리했어. 걱정하지 마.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제군들 적군이 있다.
아, 공격받고 있다.
화살이네.
사격당하는 중. 이동 중. 발각됐다.
쉴드 충전 중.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실드 충전 중이야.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활이에요, 활.
잠깐만 기다려.
내려갔는데?
실드 충전 중.
우리 편 뭐해?
실드 충전 중이야.
맞다.
공격받고 있어.
이런 맞.
지역을 확보해라. 다른 분대가 오고 있다.
다른 분대구나, 얘네.
어리 빠지게 만들어 주, 주지.
아우!
당했다. 의무병이 필요해.
한 놈 해쳐.
장전 중. 적 처치. 내가 처리했어. 걱정하지 마.
다른 분대 또 왔어요.
잘했어. 기분 어때?
젠장, 우리만 남은 것 같은데. 누구든 저 킬 리더를 좀 제거해야겠어.
저 위로 올라가야겠다.
너무 건방지잖아.
경량 타격이 떨어졌어.
셋 다 여기 있어요.
실드 충전 중이야.
세 명 다 있었어요, 여기?
네, 세 명 같이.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봐, 누군가 우리 안전지대로 들어왔어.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쉴드가 깨졌어.
경량 타격이 떨어졌어.
장전 중.
총알이 많지가 않은데, 이거. 사십팔 발.
링 축소까지 육십 초. 나야 땀도 안 나겠지만 너희 괜찮겠어? 사십오 초 남았는데 링까지 한참이야. 뭐 나야 아직 괜찮지만.
미끼 깜짝 놀랄 것이야. 배너를 손에 넣었다. 누군가 분대를 되찾을 모양이군.
아, 살리러 갈게요, 그냥 저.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쟤네도 한 명, 아, 두 명인가 본데요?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아니요. 셋 셋 다 있었어요.
살리려고 저거 내린 거 보면?
셋 다 있었어요.
조심히 먹으세요.
네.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링이 축소된다. 나도 스릴은 좋아하지만 이제 가야 해.
내려가.
정신없지? 여기 넉다운 쉴드야.
아예 저 비행기를 먹어도 되고.
레벨 이야. 이쪽은 어때?
이쪽은 어떨 것 같아?
저길 봐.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갑바 좋은 거 다 버리고 왔는데 아쉽다.
여기 중량 방패 탄창이야. 레벨 이야.
갑바도 있어요, 위에.
여기 주사기야. 여기 이보 쉴드다. 레벨 이야.
파이트나이트도 안 털렸는데 아쉽네.
준비하시고 뛰세요.
저쪽을 살펴보자.
차 소리?
이쪽에 적이다. 내 바로 앞에 있어.
아까 그놈들인가?
그러겠죠? 근데 갔을 것 같은데 이제.
쉬는 게 아니야. 적을 감시하는 거라고.
쟤네랑 붙어야겠다 한 번은.
<coughs> 이대로 가면 붙을 것 같아요.
여기 백팩이다.
여기 알 구십구야.
레벨 이야. 걱정 마. 그거 맨다고 안 느려져.
고맙다.
저쪽을 살펴보자.
적 발견.
저쪽에 나쁜 놈들이다.
또 날라온다. 이쪽으로 와요?
네.
저기 내 근처에 내렸어.
아이고, 안 보이네.
붙을 준비는 돼 있지. 깨졌어.
공격받고 있어.
고갑.
이제 시켜주마.
적 처치.
바로 고갑 갈아요.
자, 적을 처치. 마들잖아. 적 쉴드를 부쉈다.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빨리!
미끼에 얼빠지게 만들어주지. 장전 중.
네, 너네 형들한테 덤비기에 너무 일르다.
저기 복지기가 내려온다.
자, 복수하러 가볼까요?
저쪽에 다른 팀이 있었군.
분명히 그놈들일 거야. 여기는 차 타고 온 애들.
여기 알이 사십오야.
뭐지?
새로운 킬 리더다.
시체 다 죽어있는데?
곧 내가 되겠지.
이 앞에 있어요.
적 발견. 작아 보이는데.
뒤로 넘어갔는데 살리고 있나?
시체가 많은.
뒤쪽으로 넘어갔어요 방금. 여기 있다.
목표 발견. 사격 중이다.
사갑.
여기서 내 분신을 풀어야겠군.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쉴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어. 쉴드를 부쉈어. 장전 쉴드 충전.
정신없지? 넋이 나갔군.
야, 공격받고 있다.
적 쉴드를 부쉈어.
아크스타 공격.
거의 피 하나.
장전.
쉴드가 깨졌어. 장전 중. 잠깐 콩.
사격당하는 중.
공격받고 있어.
딱 두명 맞네. 죽었어.
못된 놈 쉴드를 부숴라.
아, 좋.
일 분 남았다. 링이 각.
두 팀이에요. 한 팀 아니고.
물어라, 물어. 더 이상 짜낼 아이디어도 없는데.
셋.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처치 확인.
공격받고 있어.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링, 저, 빨리 가자.
미끼 보낸다.
장전 중.
사격당하는 중.
한 팀 더 있어요.
표적 처치 완료.
저거만 그럼 못 일어나지.
이봐, 다른 분대가 와.
발각됐다.
오른쪽으로 돌았다.
뛰어야겠어.
나쁜 놈 발견. 사격 개시.
적 발견. 연기 좀 뿜어주지.
아, 미끼 얼빠지게 만들어주지.
잠깐만 기다려. 실드 충전 중.
자, 그놈이다.
자, 파밍 좀 할게요.
실
또 다른 분대다. 우릴 포위하려고 한다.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적 쉴드에 좀 내줬지. 장전 중.
장전 중. 공격받고 있다.
발각됐다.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개피 셋. 그러면
쉴드 충전하지.
수류탄이야.
놀아보자.
맞았어.
장전. 적 실드 깨졌어.
두 팀이다. 두 팀.
조심해, 수류탄.
그네 그네. 여기다.
여기로 가자.
시켜주마.
실드 충전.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내 옆에 기다려.
속임수로 구출작전 개시.
적 쉴드를 부쉈어.
잡았고.
넋이 나갔군.
예.
얘 좀.
공격받고 있어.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이런.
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들어갈게요.
적 쉴드를 부쉈다.
아니, 이라마감이라 괜찮아요.
적을 처치했다. 적 처치. 걱정하지 마.
아,
적을 처치했다.
한 마리 자생인데?
잘해.
누가 자생인지 모르겠네.
사격 중.
잡았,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야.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쉴드 셀 여기 있어.
어, 이런. 다음 링이 꽤 멀리 있잖아.
살려야 되는구나.
쉴드 배치.
제가 살릴게요.
저기 복제기가 내려온다. 미라지가 대활약을 하러 왔지.
너 왜 죽어있냐? Sorry sorry sorry.
치료 좀 하고 있을게.
잠깐 치료 중이다.
여기 넉다운 쉴드야. 레벨 사야.
또 있어. 왔다.
아, 근데 중요한 건 경탄이 없어요, 저.
경찰 여기, 아이고, 열두 발.
경량 탄약 여기 있어.
아, 먹었어요, 먹었어요. 이제 먹었어.
쉴드를 올린다.
링으로 붙죠, 일단.
미끼 보낸다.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어, 완전 개싸움했네.
이렇게. 어, 저,
다음 링 또 가야 돼요.
저쪽에 적이 있다.
저, 걸어.
무리하지 말고 가요.
다치기까지 일 분 남았네. 저쪽을 살펴보자.
실드 충전 중이야.
방금 저기 누가 있었어?
제 앞에 발소리.
응.
사십오 초 남긴 했지만 슬슬 걸어가도 괜찮아.
일단 빨리 링으로 붙는 게. 삼 라운드라 이제 아파요. 이 라운드까지 버틸만 한데.
링 축소까지 삼십 초. 아슬아슬하게 들어가려고? 그것도 괜찮지.
싸움 났다 앞에.
하나 찾았어.
들어가 버렸네.
이쪽으로 가보자. 이미 링 아니야. 달리는 게 한참 재미있었는데.
표적이 내 바로 앞에 있다.
여기 좀 살펴볼까? 어, 케어 패키지다.
거기 안 가도 되는데? 거기 위험한데?
어, 발소리, 발소리.
저기다. 위험해.
자, 떡밥 쾅. 적을 발견했다.
밑으로 내려갔어요. 밑으로 들어갔어.
공격받고 있다. 적 쉴드가 깨졌다. 장전 중. 쉴드를 충전하는 중.
过来过来过来，那找你。
적 쉴드를 부쉈어.
여기 잡았고.
목표가 쓰러졌다. 적 쉴드를 부쉈어.
오케이.
장전 중.
한 분대를 다 잡았다. 자비 따윈 없어.
어, 나이스 총알.
쉴드를 충전하는 중.
저쪽에 딴 놈들이 있다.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여기.
적 발견!
이제 슬슬 알구가 더 좋은데.
여기.
아니야, 됐어.
카빈보다.
집이네.
네, 둘 다, 두 팀이 있는데 두 팀 다 집에 들어갔어요.
밖에 두 팀 있어요. 걸렸다.
근데 지금 여덟 팀이라
어, 저 위에 들어가, 올라가 있는 거 아니야, 저거? 아, 그렇네. 저 중앙에 올라가 있으면은 답이 없네.
링이 멀지 않아. 축소까지 일 분.
슬슬 요 앞에 먹어야 되거든요.
여기 닫힌 문이다.
뭐, 갈까요?
총 들고 다녀요, 그냥 총 들고. 그리고 이 층에서 떨어진 애들만 잡읍시다, 우리가.
링이 닫힌다. 아예. 아, 공격받고 있다. 저 쉴드를 부쉈다. 쉴드.
충전 중.
공격한다!
적 쉴드가 깨졌어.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끝.
실드 충전할게.
쉴드를 충전하는 중.
일 층 먹고 있으면 돼요, 일 층.
통수 한번 쳐볼까? 미끼를 보내겠어.
왜 자꾸 나한테 덤비냐. 이 층에 지금 저기 있거든요?
미끼에 깜짝 놀랄 것이야.
슬슬 알고가 더 좋은데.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그렇지. 슬슬 알곡으로 바꿔야 돼.
링 안에 있군. 걱정 하나 덜어도 되겠어.
열심히 먹고 있으면 돼요, 일 층은.
알립니다. 킬 리더가 제거되었습니다.
다음 링 보고 움직여도 돼요.
여기 걸려라.
음파 위에서.
저기다, 저쪽이야. 바퀴벌레 같은 것들.
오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가야 되네. 잘못 가면 뒤치기 당해요, 저희.
어이, 저쪽에 누가 있어. 꽤 멀어.
위에 발소리?
그 뛰어내리려나?
어이, 저쪽에 누가 있어. 꽤 멀어.
자, 떡밥 콱 물어라. 아니, 미끼 물어라.
집으로 갈까요?
둘 다 별로네.
아니, 여기, 여길 나 지금
일 분 남았다, 친구들.
이쪽은 어때?
링은 바로 저기야.
먹어야 되나?
좋아, 가까워.
점프 패드를 깔던지.
어디를, 잠깐만, 아니, 지금 여섯 군데라 함부로 가면 안 되거든요? 위치 보고 가야 돼.
사십오 초. 링은 멀지 않아. 이 정도면 괜찮네.
저 위치 보고 움직여야 돼. 항상 뭉쳐다니고 웬만하면.
물어라! 아, 물어. 더 이상 짜낼 아이디어도 없는데.
오케이, 여기 클, 여기, 여기 먹고 있으면 되겠다, 이제.
여기 쉴드 배터리야. 물어라! 물어! 더 이상 짜낼 아이디어도 없는데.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위에 올라가 있는 거야?
예.
그 보고 있네 저거. 혼내줘야지. 날라가는구나.
어, 우리 뒤쪽에!
네.
이 지점을 감시할게.
저기겠지. 치킨 배달 온 건 아닐 테니까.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미끼 보낸다.
저쪽에 딴 놈들이 있다.
사격 개시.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중.
무리하면 안 되고.
장전 중.
제 링 때문에 와야 되는데. 블러드하고.
언제 일로 들어왔대?
조심해, 한 놈 있다.
링 아파요.
적들이다.
최종 라운드 링
치료 중.
이제 뒤쪽에서 올 일 없고.
엄호를 부탁한다.
<clears throat>
테르미탄 투척!
사, 저기 대형 보급품 상자가 있다.
얘 잡으러 가자.
아직 다 가져가진 않았네.
공습이다.
아, 잠깐 빼야겠네. 에이, 진짜.
주목 친구들, 링에 미끼 보낸다. 아 잠깐, 내가 본체라는 건 어떻게 확신하지? 이거 완전 꿈속의 꿈 같은 거네.
어? 살리는 거네?
공격받고 있다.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적을 향
못된 놈 실드를 부숴놨어.
사격 개시. 어, 다른 데가 있어.
하나 다운.
장전 중.
마무리했어요.
쉴드 충전 중. 한번 가자.
실드 충전 중이야. 이제 네가 킬 리더네.
공격받고 있어.
내 놈이라고.
이동 중. 발각됐다.
공수 한번 쳐볼까? <laughs> 미끼를 보내겠어.
실드 충전 중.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여기서 내 분신에 풀어야겠군. 사격 중이다. 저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와와와와와와. 다른 팀이 있어.
사격당하는 중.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아크스타.
실드 충전 중. 이제 두 군데밖에 안 남았어.
나쁜 놈들이다.
다른 팀이 하고 있어. 야, 공격받고 있다.
쉴드 받고 있다.
장전 중.
실드 충전 중이야. 치료 좀 하고 있을게.
외곽에 있다. 라스트 외곽.
적 쉴드를 부쉈어. 마지막 한 명 제거 완료.
정신없지?
받고 있다. 발각됐다.
적 처치.
아니, 어떻게 코로나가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야, 데미지 봐.